네, 배터리 인버터인데요. 이게 독립형으로 사용하신다고 합니다. 네, 그러니까 독립형이나 태양광이나 비슷한 구조 원리로 되어져 있는데 어쨌든 독립형으로 사용하신다는 5kW짜리. 네, 출입구 보시면 약간 좀 다르게 구조가 되어져 있죠. 내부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보통은 이 케이스 밑에 PCB 기판이 한 장 있는 게 보통인데요. 네, 얘 같은 경우는 두 장이 있습니다. 선도 이렇게 위하고 아래하고 보조 역할 하듯이 똑같은 기판이 하나 더 있어서 용량이 두 배로 출력되도록 되어져 있는 5kW짜리 배터리 태양광 인버터 독립형입니다. 네, 전원을 입력을 해도 출력이 되지 않는, 그리고 한 번은 어디선가 했었는데 뻥 터져 가지고 이와 같이 저항도 타서 보내셨다면서 참고하시라고 미리 알려주시네요. 이 부분이 저항이 바싹 탔습니다. 네, 그리고 아무래도 제가 생각할 때는 이 기판을 다 드러내지 않고 작업을 하였기 때문에 위에서 납땜을 빠르게 쉽게 진행을 하고자 하면서 손상을 입었지 않았나 이렇게 추리를 해보면서요. 판이 두 개가 있는데 두 개가 같이 고장날 수도 있고요. 더러는 판 하나는 멀쩡하고 하나만 고장나는 경우도 있습니다. 네, 그러면 주 메인 그리고 서브 둘 중에서 서브가 고장났는지 메인이 고장났는지 또 신속하게 파악하는 부분들이 필요합니다. 왜 그러냐면 여기 들어가 있는 이거는 부하 측에서 출력으로 연결되는 건데요. 이쪽에는 컨트롤할 수 있는 제어선들이고요. 그 다음에 이 기판이 동작할 수 있도록 전원 공급 라인은 여기에 적색과 흑색이 있거든요. 그러니까 여기 적색과 흑색 떼고 제어선 빼내고 출력은 동작이 안 하니까 어쨌든 빼고, 그러니까 밑에 판만 먼저 독립형으로 말 그대로 단독으로 테스트를 하게 되는 겁니다. 네, 그랬을 때에 이쪽 위에 판이 고장났는지 곁들여서 하게 되면, 근데 위에 판은 단독으로 구동 동작하기가 회로에서 약간 좀 변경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밑에 판이 고장난 거하고 위에 판이 고장난 거하고는 성질이 다르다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어요. 네, 그러면은 이거를 다 빼고 밑에 하고 위에 하고 네, 구분해서 먼저 밑에 판만 네, 하부에서 동작이 정상적으로 네, 메인과 slave를 나눠서 네, slave는 가만히 놔두고 메인만 테스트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살펴보시면 여기 같은 경우는 발진부가 있는데요. 여기 발진부 꽂는 여기에 쪽보드라고 그러죠. 쪽보드인데 여기는 쪽보드가 이렇게 꽂혀 있습니다. 길게 납땜되어 있는 자리에 그대로 되어 있어서 이런 쪽보드가 꽂혀 있거든요. 근데 여기는 그런 쪽보드가 없지 않습니까? 그래서 slave는 정상적일 때, slave가 정상적일 때 단독으로 실행하기가 어렵다. 마스터는 단독으로 실행하게 되면 고장이 아닐 때 여기서 용량만 좀 줄여서 사용할 수 있다 라는 것이 이 마스터와 slave 그 차이라고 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네, 저는 분리를 하였습니다. 네, 어떻게 분리를 했냐면 네, 상판과 하판, 네, 출력선이죠. 네, 그리고 제어선, 여기 꽂혀있는 제어선들 전부 다 이런 식으로 빼 놓았습니다. 네, 그리고 여기 전기 공급이 될 수 있는 배터리 입력측 전부 다 따로 분리를 했습니다. 그래서 이제 독립적인 것처럼 느껴지는데요. 자, 살짝 들어보겠습니다. 어떻습니까? 잘 들어지죠, 이게? 그러니까 이게 같이 있으면 네, 고약하거든요, 이게. 그렇기 때문에 작업하기가 굉장히 사납다 이런 뜻이죠. 네, 그래서 이걸 분리를 해서 수리하는 방식은 그렇습니다. 이쪽에 하판 이상 있는지 또는 상판 이상 있는지 일단은 분리를 하였기 때문에 이제 고장난 파트가 두 개 있으면 어쩔 수 없지만 네, 가서 따로따로 고치고, 고장났을 때도 물론 고장이 상판만 났다면 상판 고치고 하판도 다 하판 고치고 그리고 나중에 합치는 방식으로 이런 식으로 수리 진행을 하고자 하는 것입니다. 네, 케이스로부터 분리하여서 점검을 해보니까요, 이쪽에 좀 치열한 전투가 있어가지고 이렇게 기판이 좀 탔고요. 저항다리가 이렇게 끊어졌습니다. 녹아가지고 쭉 와서 내려보니까 또 납땜한 자리가 있고 부품이 열을 좀 많이 받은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저 부분 제가 좀 이렇게 뒤에를 기판 살짝 뒤집어서 보니까 네, 또 이쪽에서도 지하 전투가 좀 있었던 것 같습니다. 네, 전체적으로 다른 부분은 괜찮은데 이 부분 먼저 손을 좀 보고, 네, 그리고 아까 이쪽 전면에 있어서 네, 아무래도 이거 육박전 일어났던 거 이거 먼저 해소를 하고, 네, 그리고 좀 부족한 부분 몇 개를 좀 있는데요. 심각하게 먼저 전투가 있었던 것부터 해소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 네, 불량난 부품을 시정하면서 또 중간중간 테스트를 하게 되는 건데요. 네, 이 제품의 고장 증상은 전원이 안 들어오는, 쉽게 해서 출력이 안 나오는 건데요. 네, 전원을 넣게 되면, 즉 스위치를 켜게 되면 뻥뻥 소리 나면서 뭔가 쇼트나듯이 부품들이 파손되는 그런 증상이었습니다. 자, 그러면 다시 한번 수리 진행 과정에서 부품을 시정한 뒤에 전원을 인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리고 출력 스위치를 넣으면 출력이 나오는지를 또 확인할 수 있습니다. 현재는 뻥뻥 터지는 게 없는데요. 네, 그전에는 여기 스위치만 켜게 되면 뭔가 뿌지직 하면서 폭발하듯이 연소되는 그런 부품들이 계속 생겼었는데, 지금은 수리 진행이 잘 되고 있습니다. 네, 일부 불량난 부품들 시정을 하고, 그 다음에 패턴이라 그러죠. 네, 밑에 회로판, 동판이 녹아서 떨어져 나간 것들 전부 다 회로를 따로 리드선 연결해서 수정을 좀 다 했습니다. 네, 조금 더 살펴보고, 그리고 나서 조립을 한 뒤에 테스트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일단 방전을 하고요. 네, 불량난 부품을 시정한 뒤에 조립을 다 끝냈습니다. 이 제품은 1층과 2층, 상하로 구분되어 있다시피 도톰하니 굉장히 부피가 크고 무겁습니다. 그만큼 용량이 큰 건데요. 자, 이제 저는 24V를 입력을 하고 스위치를 켜보도록 합니다. 네, 부하는 이쪽에 쪽이어서 사무실에 있는 선풍기 난로를 준비해 보았습니다. 자, 이런 상태에서 빨간 스위치가 메인 스위치인데요. 자, 메인 스위치를 켜보도록 합니다. 네, 보통 불량이다 그러면 벅 소리 난다든가 그리고 해야 되고, 삐 소리가 계속 난다든지 또는 빨간불이 들어왔을 때, 그거는 시각적으로나 청각적으로 경고등을 표시해 주는 건데, 지금은 그런 이상이 없다는 경우는 정상적으로 동작이 잘 되고 있다. 네, 그러면 부하를 출력 스위치, 이게 메인 스위치 출력 있죠? 네, 출력 스위치를 켜서 이쪽 부하 쪽에 출력이 나오도록 하고, 네, 그리고 준비되어져 있는 일단 선풍기 난로를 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스위치를 켜게 되면 램프에 불이 들어오네요. 예. 네, 따뜻하고 있습니다. 네, 잘 되네요. 네, 끌 때는 원래 여기 있는 스위치를 끄고, 네, 그런 상태에서 메인 스위치를 끄고, 네, 그리고 여기 있는 검정경은 부하 스위치고요. 네, 빨간 게 메인 스위치인데, 네, 메인 스위치를 끄는 식으로 끄셔야 원래 정상적인 것입니다. 네, 그러려면 이 안에 들어있는 콘덴서가 쭉 충전되어 있는 상태인데, 네, 부하를 바로 끄지를 않고 여기서 끄게 되면 이 안에 있는 갑자기 밀물과 썰물이 쫙 빠지듯이, 네, 그런 홀 그런 것처럼 느낄 수 있기 때문에 고장의 하나 원인이 되기도 하고 그러거든요. 우리가 전기 정전되었다가 전기가 다시 들어오면 무언가 고장난 집들이 있지 않습니까? 바로 그런 걸 해소하기 위해서는, 네, 부하 스위치를 먼저 끄고, 네, 그리고 이쪽에 출력 스위치, 네, 그리고 메인 스위치 끄는 식으로 해주시는 게 좋습니다. 자, 다시 한번 이제 켜보도록 합니다. 자, 스위치를 켜고요. 스위치를 킨 상태에서, 네, 정상적으로 부팅이 됐다 할 때 출력 스위치, 이 출력 스위치는 여기 내보내주는 출력 스위치 감당하는 스위치인데요. 이걸 켭니다. 네, 그러면 출력이 나온다는 뜻이고요. 자, 이런 상태에서 이걸 켜게 되면, 네, 출력 동작을 확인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네, 이상으로, 네, 대용량 배터리 인버터 포스팅을 모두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